오늘 소개해드릴 바닷가 부동산은 포항 북구 월포 해수욕장에서 한 일 분 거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준공이 된 건축물이고요. 그래서 거의 신축으로 보시면 됩니다. 제가 갔을 때도 상당히 시설이 깨끗했고 전혀 뭐 손볼 데는 없어 보였습니다. 현재 주택은 목조 구조물이고요. 그리고 복층으로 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현 주택에는 자쿠지 시설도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편리하게 잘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욕실도 넓게 그리고 고급스럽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. 현재 계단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. 이제 복층형 구조인데요. 근데 계단이 폭도 넓고 또 낮아서 어린아이들이 이용하기에도 안전해 보였습니다. 제가 왔다 갔다 몇 번 해봤는데 상당히 편리하게 잘 되어져 있었습니다. 이곳은 이 층 복층의 방입니다. 이 층 복층도 꽤 넓게 구조가 되어져 있어서 음, 뭐 방으로 쓰시기에 뭐 사이즈가 좋습니다. 전체적인 구조 스타일이 괜찮아 보였습니다. 좋은 자재를 사용하셨고요. 깨끗한 시설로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바닷가 세컨드 하우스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또 해수욕장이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. 그래서 독채 스테이로 운영을 하시면 높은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. 보시는 모든 집기가 포함된 가격입니다. 전체 다 포함하여 이제 삼억 칠천만 원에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세련된 건축물입니다. 건축주분께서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셔서 건축을 하신 것 같습니다. 마당 조경과 데크 시설도 분위기 있게 잘 꾸며져 있었습니다. 뭐 스테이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 물건은 농어촌 민박 등록하시고 바로 스테이 운영도 가능해 보입니다. 시설은 관리가 잘 됐고 거의 신축 느낌이 났습니다. 그 밖에 궁금하신 부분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잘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포항 바닷가 땅가집 최선을 다해 컨설팅을 해드립니다. 저희 신포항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바닷가만 중개를 하고요. 위치는 포항 오도해수욕장 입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